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증거로 성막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사실 성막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했죠. 예수님을 가리켜 임마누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는데 임마누엘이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하늘 보좌에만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려고 거룩한 장소 성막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성막의 존재는 야훼 하나님이 그들 하나님의 되심을 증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성막의 앞마당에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됩니다. 성막 안의 지성소에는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상징인 법궤와 그를 덮은 속죄소가, 성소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상징인 진설병상과 분향단과 등대가 있었습니다. 그 성소를 돌보는 제사장은 매일 아침과 저녁에 번제단에서 어린 양을 드려 번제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할 일은 그것만이 아니죠. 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을 돌보아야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진설병 상에 놓여있는 12개의 떡을 갈아야 했습니다. 이 12개의 진설병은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등대에 불을 켜고 분향단에 향을 사릅니다. 아침이 되면 등대에 불을 끄고 분향단에 다시 또 향을 사릅니다. 1년 365일 성막에서는 하루도 빠짐없이 이 일들을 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향단의 향을 사르거나 진설병을 쌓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소 휘장을 찢으시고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막에서 그들이 행했던 섬김의 정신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진설병상의 떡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의 떡이요 양식이기 때문입니다. 등대의 불은 성령의 불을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성령의 불을 항상 밝혀야 한다는 것이죠. 분향단의 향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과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는 여러분, 성막도 예루살렘 성전도 자취를 갖추었지만 하나님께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구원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가 어떻게 매일을 살아야 할까요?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만 생각하며 산다면 믿지 않은 사람과 다를 바가 뭐가 있나요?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매일 말씀의 떡을 먹고 기도의 향을 사른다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지난 2020년 3월 3일부터 시작된 하말하열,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매일의 묵상이 어느덧 1년 3개월이 지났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500일도 넘길 겁니다. 저는 우리 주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시작된 매일의 묵상이지만 하루의 첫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말씀의 떡을 먹는 것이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요. 새벽 4시 반이면 묵상의 말씀이 온라인상에 올라갑니다. 그러면 많은 성도님들이 앞다투어 말씀 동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을 묵상하죠. 어떤 분들은 댓글로 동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공감하시는 걸 보면 더욱 감사하기도 하고요. 여러분, 결국 우리의 믿음 생활도 심은 대로 거두게 됩니다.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인생이란 삶을 살수록 참 덧없는 것인데 그런 덧없는 시간을 감사함으로 주의 말씀으로 사니 정말 감사한 인생이라는 생각입니다. 옛사람들의 말처럼 이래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입니다. 이왕 한평생 사는 것 허무하고 무의미하게 살지 맙시다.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을 믿고 나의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멋들어지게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에서 말씀의 떡을 취하고 기도의 향을 사르고 성령의 불을 밝힌 것처럼 우리도 주님 믿음에 살면서 날마다 말씀을 잘 먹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과 동행함으로 승리하고 행복한 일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